자, 아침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는 골장 강의라는 이름으로 10번째까지 의학의 가장 핵심적인 그 분류인 구조와 기능적인 측면을 가지고 설명을 해 왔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이제 의학의 두 번째 이제 중요한 분류 중에서 <clears throat> 골장의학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현재 여덟 번째 이제 오늘 강의를 시작하는데요. 그게 이제 기관과 <clears throat> 조직이죠. 기관과 조직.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이 구조와 기능적인 측면과 <clears throat> 기관과 조직이 우리 몸에 어떠한 형태로 지금 현재 이제 이루어져 있느냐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골장의학에서는 몸을 전체로 두고 <clears throat> 이 뼈를 둘러싸고 있는, 즉 뼈가 둘러싸고 있는 그 내부를 이제 우리가 이제 안에 있는 속 장기가 되는 거죠. 나머지는 이제 그 외피계가 되는 거죠. 예, 기관 중에서 이제 외피계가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이 뼈를 둘러싸고 있는 안에 내부를 장기로 보았을 때 우리 몸은 세 군데가 뼈로 둘러싸여져 있다는 거죠. 이거는 서양 사람이 보든 인도 사람이 보든 또 우리 동양 사람들이 보든 사람의 몸은 똑같으니까 차이가 없다는 거죠. 고로 의학적 관점은 서양이나 인도나 우리나 다르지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걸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먼저 <clears throat> 밑에서부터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식맘이라 그랬잖아요. 밑에, 배꼽 밑에 있는 하복부 밑에 여기에 둘러싸여져 있는 뼈가 치골이라는 뼈예요. 치골.
치골과 장골 사이, 엉덩이에 되어 있는 장골과 안에 사이에 바구니처럼 사이져 있죠. 여기서 자궁이라든지 방광이라든지 <clears throat> 맹장이라든지 기타 이런 중요 부위들이, 생식기 중심의 중요 부위들이 다 이쪽에 들어가 있죠. 두 번째, 이 갈비뼈, 이걸 흉골이라 그러죠. 갈비뼈. 자, 이거를 우리가 흉곽통이라 그래. 흉곽통. 이 흉곽통 아예 안에는 우리가 오장육부가 들어가 있죠. 특히 흉곽통 안에 위에 들어가 있는 것이 장이고 밑에 들어가 있는 것이 부죠. 그리고 배꼽 밑으로 직장이라든지 맹장이라든지 기타 방광이라든지 생식기라든지 자궁궁이라든지 남자의 고환이라든지 성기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죠. 그 중에서 특별히 남자의 장기인, 생식기의 장기인 고환은 우리말로 불알이죠. 불알은 바깥으로 삐져나와 있는 장기에 들어가는 거죠. 왜? 고환은 차가운 데서 좀 노출이 돼야만이 정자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너무 따뜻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죠. 그 대신 여자들은 난소, 난수궁대는 따뜻해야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차가워지면은 자궁에 조그만 꼬무락지, 즉 종기가 생겨서 이것이 눈점이 되고 눈점이 자라서 나중에 자궁 근종이 되는 거죠. 자, 흉곽통 안에는 오장육부가 들어있어서 오장육부가 담당하는 것들은 이미 설명해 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머리에, 아, 머리가 아니죠. 이게, 예, 대갈통이죠. 대갈통.
대갈통 안에는 전두엽, 후두엽, 해마 이런 뇌수장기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 뇌수장기가 하는 것이 바로 기억연산 판단 과정을 거쳐서 이성적인 부분을 담당하죠. 그리고 이성적인 부분을 연속적 반복적으로 거치다 보면 추상적인 마음이 생겨서 가상의 추상성이란 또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거를 서양 사람들은 정신이라 그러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골장의학에서는 뼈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내부를 모두 장기로 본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서양 사람들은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이제 표현했느냐, 또 생리 생물학적으로 어떻게 이제 설명하고 있느냐, 이것이 이제 고전적인 그 학설이죠. 생식 <clears throat> 마음은 이거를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인간의 뇌. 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인간의 뇌. 예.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아주 미흡한 또 미발달된 생명체라 하더라도 자웅이체, 자웅동체, 어떠한 생명체라도 자기의 유전자를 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죠. 예, 그게 생명이죠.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예, 당연히 생식의 뇌를 포함하고요. 이 포유류의 뇌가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감정마음이죠. 그래서 저는 골장의에서 이거를 감정마음이라고 말하는 거죠. 예, 사람을 제외한 다른 식동물, 동물들에게 우리가 가장 느낄 수 있는 것은 바로 뛰어난 점이 감각적인 것이 뛰어난 것이죠. 오감이 뛰어난 것이죠. 단지 자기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인간만큼 기억연산 판단, 추상성이 약하죠. 예, 그래서 인간들보다는 부끄러움을 모르죠. 부끄러움을 모르니까 양심이 없죠. 그러니까 인간이 보기에는 부족하다고, 미흡하다고 보는 거죠. <clears throat> 세 번째, 이제 인간의 뇌, 예. 이거는 이성의 마음이라 그러죠. 이성의 마음. 예. 플러스 거기에 이제 추상의 마음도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인간들은 인간들을 뺀 나머지를 민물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붙여서 무시하기도 하지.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도의학을 한번 보자고요. 우리 앞전에서도 설명을 잠깐 했지만은 이건 빨리 설명하겠습니다. 인도의학은 아유르베르다 의학이라 그랬잖아요. 그래. 아유는 AYU 산스크리트로, 이거는 뭐냐면은 삶이고 생활이라는 거죠. 우리가 베다는 <clears throat> VID 산스크리트로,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보다는 거죠. 베다는 거죠. 즉 사물을 깊숙이 들여다본다는 거죠. 밝힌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물을 깊숙이 들여다봐서 밝히는 의학이죠. 생활의학이죠. 그리고 인도의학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이게 균형이라는 거죠. 예. 우리가 질병의 원인 5가지 중에서 신체 사용 불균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신체 사용. <clears throat> 1번 스트레스, 2번 영양불균형, 3번 신체 사용 불균형, 4번 독소, 5번 유전 중에서 신체 사용 불균형이 있죠. 여기서 아유르베다 의학이라는 것은 단지 신체상의 균형만이 아니라 모든 뭐냐면 생리학적 균형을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아유르베다 의학은 뭐냐면은 균형의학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신체 사용의 불균형을 바로잡기 위해서 요가가 발달한 거죠. 더불어서 요가가 발달함과 동시에 몸과 인식작용을 갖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명상이 발달하는 거죠. 그런데 그 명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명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clears throat> 오랜 시간 동안에 학문으로 정착되기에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인도의학의 가장 또 를 이루고 있는 영양학적인 측면이죠. 소위 말하는 우리가 오행과 같은 거죠. 그것이 1번 에테르, 두 번 공기, 세 번째 뭐냐면 불, 네 번째 물, 그 다음에 뭐냐 다섯 번째 흙. 그래서 이 원소들이 이 원소들이 그러니까 유기적 화학적 원소죠. 이 원소들이 어떻게 이제 결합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비타, <clears throat> 피타, 카파 이렇게 이제 나누어 놨죠. 비타는 뭐냐면 공기와 허공, 아까 1과 2번이죠. 그 다음에 뭐냐면은 피타는 물과 <clears throat> 불과 물, 예, 세 번째, 네 번째가 결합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카파는 네 번째, 다섯 번째 물과 흙이 이제 결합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를, 이 말을 유심히 들여다 보면 우리 골장의학에서 말한 우주의 원리, 자연의 원리, 인간의 원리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 물과 흙이라는 것이 이게 자연이잖아. 자꾸 이 생명체네, 생명체. 예, 흙 속에서 생명체가 일어나고 물이 있어야 생명이 일어나니까요. 그 다음에 피타는 뭐냐면 불과 물인데, 우리가 불이 뭐예요? 핵심이 태양계. 예, 예, 자연의 원리, 물 포함하죠, 당연히. 그 다음에 그 바깥에, 예, 공기와 허공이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고, 이것이 뭐냐면은 이제 체질을 주고, 이거를 산스크리트로 DOSHAS, 도사라 그러죠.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원천적으로 생명력을 준다는 거죠. 당연한 이야기죠. 예. 자, 논리적으로 차이가 별로 없죠. 자, 그 다음에 한의학. 우리가 삼초경에서 상초, 중초, 하초. 예. 뭐, 이거는 수없이 지금 현재까지 말해왔죠. 예. 자, 이제 좀 구체적인 이야기는 조금 더 이따가 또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장의학에서는 생식마음, 감정마음, 이성마음, 예. 갈로 해놨고 추상마음, 예. 자, 그래서 이 골장의학에서는 이 두개골이죠, 두개골. 이 대갈통 안에 내수장기를 담고 있고, 이것을 뭐냐면은 아까 이야기하는 상골장머리라고 이름을 붙여보자고요. 예.
즉 이성적 마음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거 흉추와 늑골, 갈비뼈, 이걸 이제 중골장, 예, 마음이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요추와 장골, 하골, 이거를 이제 우리가 하골장 마음으로 보는 거죠. 다른 말로 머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심장을 중심으로 한 흉부를 상초, 위 부근의 복부를 중초, 배꼽 아래 부분의 하복부를 하초라 하며 음식물의 흡수와 소화 배설을 맡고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clears throat> 한의학이나 인도의학이나 서양의학이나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한의학의 삼초는 골장의학 이론은 인체의 머리 부분에서 파생된 즉 장기라는 거죠. <clears throat> 특히 골장의학에서는 하골장, 아까 마음이죠. 하골장 마음에서 생명의 씨앗을 가장 중시 여기는 부분이 바로 신장이라는 거죠. 신장. 예, 여기 이제 차이점이죠. <clears throat> 한의학은 가장 중시 여기는 것이 심장이죠. 예. 반면에 골장의학에서는 신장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오장육부와는 달리 일정한 부위를 차지하는 형태가 <clears throat> 이 한의학에서는 정하지 않음으로써 <clears throat> 삼초의 뭐냐면은 정체에 대해서 학설이 분분하지만은 대략 두 가지로 이제 설명할 수가 있다는 거죠. 첫째는 부위 개념인데, 아까 이제 삼초의 부위가 어딨냐 이거에 대해서 삼초는 상초, 중초, 하초를 통칭하고, 상초는 흉곽을 <clears throat> 중심으로서 사실은 이 골장의학에서는 흉곽을 중심으로 해서 위를 말하는데, 이 그 한의학에서는 흉곽을 말하고 중초는 하복부와 제복부, <clears throat> 그 배꼽 부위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초는 하복부를 지칭하며 기능은 그 속에 들어있는 기관인 심폐, 소화기, 비뇨생식기, 대장의 기능을 통괄한다. 예, 이 말은 복잡하고 복잡하지만은 쉽게 말해서 흉곽 중심 위를 와 상초, 그 다음에 흉곽가 뭐냐면 배꼽 사이를 뭐냐면은 중초, 그 다음에 배꼽 아래를 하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둘째는, 이거는 지금 삼초의 정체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둘째는 수분의 고른 산포와 원활한 배설을 맡는 수도기관으로서 방광이 소변을 잘 걸어낼 수 있도록 화기를 제동하는 기화의 원인이 근원으로서의 개념이다. 이게 상초가 이 뭡니까? 그리고 상초라는 것은 결국 생리학적 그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생리학. 예. 이것을 골장의학에서는 상골장 마음, 중골장 마음, 하골장 마음으로 이해한다. 인간은 자연의 일부이며 한편 인간은 자연을 극복하는 역사의 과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날에 인간이 만물의 주인이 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걸어온 것을 우리가 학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 것이죠. 인간이 처음에 태어나서 태초에 사용한 말은 무엇이며, 우리가 이 인간은 무엇이며 나는 무엇이며 자연은 무엇이며 우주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갔던 이 과정을 알려면은 학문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의학은 학문이고 학문은 몸이죠. 그래서 이거를 요즘 말로 말해서 뭐냐면은 자연융합의학이라 그러죠. 자연융합의학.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약물이라든지 주사, 그 다음에 병명 중심에 예를 들어서 폐암이라든지 위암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이름을 붙여서 병명 중심의 그런 의학에서 그런 의학을 무시하고, 이 골장의학은 인체의 유기적인 결합체의 몸을 바르게 이해함으로써 보다 더 우리의 그 몸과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생활의학에 기초해 보는 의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골장의학은 가정 안의 병원 꾸미기, 지금 저처럼 이렇게 책도 있고, 그 다음에 뭐냐 역사책도 있고 의학책도 있고, 이렇게 가정 안에 뭐냐면은 병원 꾸미기와 또 내 스스로가 가정 안에 주치의가 되어서 우리가 가족들에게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대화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이런 의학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인도 의학이라든지 한의학, 서양의학에서 자연원리 상응관과 같은 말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자연원리 그 상응관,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뭐냐면은 원리에 따라서 우리가 공부를 해가는 것이죠. 그래서 당연히 뭐냐면은 마음작용의 한 형태인 이제 추상성의 영혼이 또 육신과 어떻게 구별되고, 또 우리가 종교적으로 하느님을 어떻게 이제 부르고 있는가 부터 신앙과 종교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몸에 대해서 우리가 합목적적으로 공부를 함으로써 <clears throat> 우리의 자연의 원리와 그 다음에 우주의 원리를 공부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골장의학은 우리가 그 언어, 말과 글이죠. 말은 지금 현재 우리가 수수만 년 동안 조상들이 써왔던 이 말의 뿌리를 찾아보니까 글은 지금 현재 산스크리트, 즉 실담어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실담어에 문자화되어 있는 그 글을 통해서 우리가 썼던 말의 어원을 되새겨 보면서 우리 조상들이 또 인간의 역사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퍼져나가 가지고 우리가 우리 지구촌의 4대 문명, 8대 문화권이라는 것이 우리가 형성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4대 문명, 8대 문화권이라고 단정을 하지만 여러 많은 문화가 많은 것이죠. 그러나 대표적으로 이 지구촌을 그렇게 골장의학에서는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와 문명을 이제 낳게 되었는데, 그 문화와 문명을 낳게 되는 것을 유심히 또 관찰해 보면은 네 가지가 들어간다는 거죠. 저는 이것을 혼언문도라 이렇게 옛날에 적어 놨는데요. 이 혼언문도가 무엇이냐 하면은, 첫째는 문화 문명에 있어서의 혼인관계가 서로 섞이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언어가 섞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글자가 섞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뭐냐면은 기술이 섞이는 거죠. 도시라는 겁니다. 도시. 그래서 혼언문도. 그러니까 문화와 문명은 이 네 가지를 뭐냐면은 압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학문에도 그동안에 영어와 한자만 뭐냐면 가지고 공부를 했던 시대를 끝내고, 이제는 뭐냐면은 산스크리트와 실담어를 바탕으로 해서 이것이 어떻게 뭐냐면은 영어로 퍼져나가고 그 다음에 한자로 퍼져나가는가를 그 원리를 알므로써 뭐냐면 학문의 높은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자는 것이죠. 예, 오늘 아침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